물부터 우린 퉁퉁이 많이 들어간다.
야, 노친구, 그거 좀 재밌어 보인다. 내놔. 야, 비실이.
너 좀 맛있어 보인다. 이리 와. 아, 퉁퉁아. <laughs> 요즘 건빵 안 팔던데? 건빵 어디서 팜?
몰라? 나도 안 본지 좀 돼.
그거잖아. 건빵 이제 군인들이 건빵 받으면 그거 하지 않음? 선임이 후임한테 가가지고 어이 신병, 지금부터 오마에노 응꼬에 이게 몇 개 들어가는지 한번 시험해보겠다 하면서 전우의 자세 실시! 하면은 악! 간 다음에 이제 바로 그냥 엉덩이 벌리고 그냥 어?
지게.
하나 으 하나 으 악! 둘 악!
했는데 한 봉지 다 들어가면 어떡함?
한번 다 돌아가면 이제 별사탕도 넣어야지.
잘했어.
<laughs> 너무 둥가둥가 해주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구칠했네.
<laughs>
잘했지 뭐.
어? 결혼해가지고 애 생기면 애기가 어 아빠 나 꿈 깨뜨렸어. <laughs> 잘했어. 역시 내 아들 힘 존나 세구나. 이럴 것 같음.
<laughs> 인생 뉴비잖아.
엄마 모유 그렇게 먹는 거 아닌데 아빠가 시범 보여줄게.
<laughs>
야, 근데 말 찜질방 가면은 그 찜질방 옷을 주잖아.
어.
응.
에?
어, 주지.
팬티 입어? 안 입어?
입어야지 씨발. 너 벗음 그러면?
벗는 거 아니야?
아니야, 입어야지.
어, 나도 안 입는데.
아니
아니 땀이 너무 나잖아.
그게 아니라, 아니 씨발 좀 그렇지 않음? 뭐 반바지잖아.
좀 합당한데?
아이, 아
아니
아니
근데 규진이 형, 아니 규진이 형 그건 그 갈아입을 팬티를 들고 갔으면은 팬티를 입어야 되는데 갈아입을 빤스를 안 들고 갔으면 벗어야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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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봐.
그렇지, 축축하잖아.
반바지잖아. 반바지가 어때? 좀 헐렁헐렁하잖아.
어,
그 잘 보면은 씨발 그 안에 가끔 빤스 보인단 말이야.
보라고 해.
야, 그건 빤스 보는 게 아니라 니 고추를 보는 거잖아 씨발.
그러니까 보다가 어떤 여자 보다가 어 실한데 하고 한번 쓱 만져보고.
아니, 미친.
실한데 하면서 80대 할머니가 만지면은 개새끼가 어떻게 할
으
아,
건데.
<laughs> 씨발.
화장실에 가둬놔야지.
씨.
전쟁 중에 생리를 하다니.
나는 그저 <laughs> 민주주의를 원할 뿐이야. 더러운 공산당. 으악 씨발.
너한테서 똥 냄새랑 응꼬 냄새. 어? 응꼬는 똥구멍 아니?
응꼬? 응꼬가 똥구멍 아니야?
그지? 똥이지. 응꼬가. 아닌가?
근데 내가 저번에 봤던 야인이에서는 응꼬와 다메 이랬는데.
그니까.
이리비야.
옥상으로 따라와.
오케이, 땅으로 간다.
Shotgun.
땅으로 따라와.
옥상으로 따라와. 네. 오.
아이쿠, 총이 <laughs> 실수로 나가버렸네. <laughs> 어? <laughs>
이거 설 못하냐?
돌아온 것 같은데.
터치. 저 왼쪽 귀가.
아, 저 새끼 왜 못 잡냐, 씨발. 장애인인가 봐, 나.
그냥 빨리 아트릴 스탠드 보고 싶잖아.
그냥 인터넷에서 검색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니 왜 살아?
아니 그냥 나중에 소장하는 거지. 미리 보고 이런 게 있구나 하고. 아니 급하게 뭐 쳐 사면서 민폐 부리는 게 더 추한 거 아닌가? 진짜 모름.
<laughs> 민폐란.
아니 가가지고 왜 비앙카 세트 다 떨어졌냐고 이런 것보단 낫잖아. 어이 저 이거 뭐 기다렸는데
아, 손님 비앙키 세트는 품절인데요.
비앙카가 아니라 비앙카라고!
아, 손님 머리 유지 좀 부탁드릴게요. 냄새나니까.
영자형, 나 컴퓨터 시각 증후군 걸려버림.
아, 그렇게 많이 안 보지 않나?
저 새끼 방에 불 끄고 컴퓨터.
방에 불을 꺼서 그런데.
진짜 최악의 그걸로 해야 하네.
<laughs> 그래서 이제 불 켜고 게임하고 있잖아.
아.
이미 늦었다. 눈 적출해야 되겠다.
<laughs> 뭘 늦어 씨발.
네.
의사가 치료된다 했구만.
돌팔이네.
다음 생에는 아냐 허벅지에 붙은 불가사리가 되고 싶다.
<laughs> 진짜 나 순간 소름 돋았어. 형 말 듣고.
네, 농담입니다.
순간적으로 진짜 진심으로 혐오감 들었음 씨발.
내일 회사 안 감.
어? 왜?
헐, 버그 아냐?
거치지 마. 버건데?
그냥 쉬고 싶어서 휴가 냈다.
되게 뜬금없는 타이밍인데.
그러니까 개 뜬금없는데?
힘들어서 휴가 썼다 왜? 저번 주 풀 야근에 주말 이사하고 또 뭐지?
아하.
뭐 방탈출 같은 거 하고 왔다.
방탈출? 진짜야.
방탈출이 왜 인싸야? <laughs> 방탈출 안 해보?
그냥 내 집 방 밖으로 나오는 것만 해도 방탈출이네.
집 나갈 때 뭐 자물쇠 3개씩 풀고 나가야 돼.
하루하루 그냥 어? 학교 가기 졸라 빡세겠네 씨발. 누가 내 고추 만져가지고 고추 좀 살려줬으면 좋겠다.
할미가 만져줄까?
아 씨발. <laughs> 좆같네 그냥.